이 시대의 영성이 차차 확장이 되면서 그 안에 함정이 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개인 영성의 함정. 특히 한국에서의 개인 영성은 개인화에 집중을 하면서 그거를 넘지 못할 때를 많이 봐요. 그리고 한국에서의 개인적 영성, 어떻게 봐서는 때로는 소비적 개인 영성은 자본주의의 결과물이에요. 소비자 영성이 되는 거예요. 일반보다 조금 나은, 약간 의식이 더 높아진 소비주의적 영성이 되면서 그거는 물질주의, 자본주의의 일부예요. 개인 영성의 함정은 세련된 자기중심성이에요. 조금 더 의식 높아진 자기중심성. 멋있게 치장된. 그런데 이 소비주의적 개인 영성의 원형 모습은 루시퍼예요. 세련된 그러나 자기중심적 높은 의식이에요. 자기 개인을 넘지 않는 거예요. 그게 루시퍼예요. 루시퍼는 제일 높은 자기중심성이에요. 한국에서, 중국에서 유명한, 거의 제일 유명한 소설 하나는 손오공이죠. 손오공이 뭐예요? 귀여운 루시퍼예요. 마인드예요.
손오공은 자기중심적 사고력 마인드예요. 개인적 영성을 뚫고 가면은 존재로서의 일체가 만나져요. 일체 한 몸체가 나와요. 개인 영성의 뿌리 하나는 파괴된 가족 경험이에요. 파괴된 공동체 경험이에요. 한국도 그렇고 지금 모든 나라에서 파괴된 가족과 공동체를 경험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의 배경에는 물질주의, 자본주의의 전략이 있어요. 일부러 파괴를 시키는. 그래서 소비자들을 더 만드는, 뿌리 없는 소비자들을. 가족과 공동체 없을 때 그거를 어떻게 채워요? 소비로. 많이 사가지고서는. 하나인 경험을 소비로 대리 경험하는 거죠. 개인 영성 넘어라. 천사들의 빛존재들의 일체로 돌아오라. 영성 넘어라. 하나인 신성 되어라. 그래서 하늘에서의 하나임 일체를 땅에서 가져온다. 그리고 그 일체의 중심, 제일 높은 진동에게 이 지구를 돌려드린다. 이거를 우리가 주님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주라는 말이 뭐예요? 사전 찾아봤어요. 중심이 되는 것, 중심이 되는 것, 이에게 이 세상을 돌려드린다. 내가 내 마음, 내 말 가리지 않겠다고 했죠. 기억하시라. 당신이 우리가 누구인지를, 그리고 왜 왔는지를. <clears throat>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 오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은 거와 함께 사랑을 주고만 오지 말고 네가 누군지 살아있는 동안 완전하게 기억하고 그 기억 안에서 불타고 돌아와라 라고 했는데 그 부분은 잊어버렸네. 천사들의 열의, 결의, 그리고 이 땅에서의 의지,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 이것은 그냥 애씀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결의, 기억 안에 존재함으로요. 그 결의와 의지가 회복됐을 때 그거에 따를 필요가 있는 형태 차원의 일들은 저절로 일어나요. 애씀 없이. 어떻게 봐서는 나는 내 마음이, 내 마음 너머의 마음이 이제 그냥 전달하라 라고 해서 합니다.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Thank you, everyone.